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티비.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에 앞서 요즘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 따뜻하게 입으시고 몸관리 잘하세요. 좋아 좋아. 지난 십팔 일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십일 일부터 십칠 일까지 모든 것에 능한 all around 아이돌이라는 주제로 투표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해당 투표에서는 구구단 세정, 엑스원 김요한, 갓세븐 잭슨 등 많은 연예인이 후보에 올랐습니다. 그중 지민이 육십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지지율로 일 위에 올랐습니다. 와우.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뒤를 이어 하성운과 청하가 이 위와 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자, 모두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삼 일 방탄소년단의 유튜브 채널 방탄티비를 통해 방탄소년단 본보야지 시즌사 다시 돌아온 본보야지 예고 영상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영상 속 화제의 장면은 영상 말미에 말을 타고 달리는 멤버 바로 뒤로 목청껏 흐락 흐락 하며 말이 아닌 자전거를 타고 팔로는 힘껏 채찍질을 하는 시늉을 하며 열심히 달리고 있는 지민이의 모습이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아 화제가 되었습니다. 헬멧에 고프로까지 달고 미친듯 달리는 지민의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구일 이십일 시 첫 방송이란 예고 자막 영상이 따라오며 지민의 엉뚱하고 귀여운 모습과 잘 어우러지면서 팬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너무 귀여웠습니다. 그죠? 앞서 뉴질랜드를 촬영지로 정하며 제작진과 멤버들의 열띤 의견을 주고받는 장면에서 지민이 잠이 쏟아지는지 연신 눈을 부릅뜨고 잠을 깨려고 노력을 하다가 이내 꾸벅꾸벅 졸음에 빠진 귀여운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와, 정말 이 장면 보면은 여러분 끝장입니다. 예, 끝장이에요, 끝장. 이 영상을 본 팬들은 나는 진짜 박지민 귀여워 죽겠다, 바로 결제해버림, 자전거 타면서 이랴 흉내내는 지민이랑 뒤에 천천히 따라오는 자막까지 키키키키, 나 너무 귀여워서 미쳐요, 지민이 보세요, 지민이 졸려 죽겠어, 우리 아기 어떡해, 아 잠을 이기지 못했어 등 폭발적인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오는 십구 일 밤 아홉 시에 방송되는 본보야지 얼른 보고 싶습니다. 한편 미국 그래미 뮤지엄은 오는 이십 일부터 내년 봄까지 그래미 어워드 레드카펫 전시회를 열고 방탄소년단이 이천십구 년 그래미 어워드에서 착용한 슈트 의상을 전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와우, 와 정말 대박인데요. 미국에 있는 아미분들 정말 부럽네요. 방탄소년단은 제육십일 회 그래미 어워드 베스트 알앤비 앨범 부문에서 한국 가수 최초로 무대에 올라 시상한 한국 가수이며 이날 선보인 슈트가 전시가 된다고 합니다. 자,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아참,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